천국 복음 80번 고린도 후서 13장 2절에서 5절. 하나님의 의 세 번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새 언약을 하나님께서 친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이미 모세를 통해 예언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새 언약의 중보자로 보내셔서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육신의 생명으로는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한 내용 정리한 겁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의는 새 언약을 깨닫고 믿는 자에게 반드시 나타나는 증거입니다. 새 언약을 깨닫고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자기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새 언약을 깨닫는다는 것이나 복음을 깨닫는다는 것이나 같은 거죠. 옛 언약은 율법에 매인 거고 새 언약은 복음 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즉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에서 말씀하시고 일하심으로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주님의 음성을 밖에서 듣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안에서 듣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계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일하심을 보고 사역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2절에서 5절 오늘 본문입니다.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바울은 서신 여러 곳에서 주님이 자기 안에 계시다는 것을 많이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가 사역한다는 그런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한 소식을 들은 이 고린도 교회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말이 그런 게 어디 있냐? 어떻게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주님이 어떻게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냐? 사도 바울은 문제가 있다. 어떤 사람은 가짜다. 예수님의 12제자 안에도 못 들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폄하하는 거죠. 그런 소식을 들은 바울이 굉장히 화를 냅니다. 이제 세 번째 가려고 하는데 두 번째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가서 지적도 하고 또 너희들이 또 변화되는 것도 보고 그랬지만 또 이런 말이 들리니까 이제 다시 내가 세 번째 가게 되면 용서하지 않겠다. 자칫 우리가 사도 바울을 폄하시켰기 때문에 바울이 화가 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에요. 바울은 자기를 모함하고 죽이려고 하는 대적자들도 다 용서했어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화가 난 것은 뭐냐면은 자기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는 것에 대한 분노입니다.
바울은 지금 자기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분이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 자체를 부정한다는 얘기는 바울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바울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설명하는 겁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살아났지 않느냐. 살아나신 주님이 너희와 우리 안에 내 안에 계시지 않느냐. 내가 너희들 교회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느냐. 너희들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냐. 너희 안에 주님이 계시느냐. 너희 안에 주님이 계시다면 그분은 말씀하실 텐데 너희가 그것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 고린도후서 13장 이 초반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 1장 15절에서 17절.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게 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자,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잖아요. 그렇게 그 일을 하게 하시려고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고 함께 사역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내가 예수를 믿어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러 전 세계를 다니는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가족들과 의논하지 않았다. 왜? 내 안에 주님께서 직접 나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람들과 의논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의 간증이에요. 네. 골로새 1장 25절에서 29절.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감추어 놓았던 비밀이었다.
아멘.
예. 저도 이 복음을 100% 믿고 온전하게 깨달은 적은 10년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 전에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는 것을 제가 인식을 못했어요. 그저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이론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죠. 이론과 실체는 다릅니다. 실체가 돼야지 구원받은 자지 이론을 알아가지고 구원받는 자가 아닙니다. 바울은 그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이제 인식을 하고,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대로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수고한다는 얘기는 내 안에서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나도 힘을 다해서 수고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 성경 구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주님의 일하심을 영의 눈으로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도 사역을 감당했다. 새 언약의 복음을 깨닫고 믿는 자는 반드시 자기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속죄하시고, 이걸 대속이죠. 우리에게 새 언약 곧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말씀하심으로 인해 우리는 듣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순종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삶, 곧 천국되어 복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예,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들어야 그것을 우리가 믿고 순종하죠.
모든 죄사함과 구원은 오직 살아계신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속량은 구원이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거죠. 대속이란 말하고 같은 의미죠. 에베소 1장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의 피로 그리스도 안에서. 골로새 1장 13절 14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같은 말씀이죠. 성경에 여러 군데 같은 말씀이 있다는 것을 한번 보자는 거죠. 디모데후서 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속량, 죄사함, 그 다음에는 영원한 영광. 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뭐 구원의 시작은 뭐예요? 죄사함이에요.
아멘.
그리고 결론, 완성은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살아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살게 됩니다. 삶을 살게 되죠. 내가 뭐 들으려고 하고 그거 아니, 듣게 되고, 우리가 인식하고 믿으면 듣게 되고 그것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하신 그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살 때 비로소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니까.
아멘.
끝날이 어디겠어요? 아버지 나라 가는 그날까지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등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말씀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고 따랐던 의인들이었습니다. 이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듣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6절 18절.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멘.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셨죠. 네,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26장 2절 4절은 이삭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내용은 아브라함에게 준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삭에게 동일한 약속을. 그러니까 맹세는 아브라함과 했죠. 아브라함에게 맹세했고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그 언약을 그 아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그 약속은 계속 내려오는 거죠. 언제까지요? 예수님 때까지.
아멘.
야곱 창세기 35장 9절에서 12절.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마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아멘. 자, 야곱에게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 가나안이에요. 예, 네 후손에게도 계속 그 땅을 주리라. 그러니까 동일한 약속이 쭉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자, 이제 모세 시대 보겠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3장 14절 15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자, 모세도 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에 이어서 나는 너 모세의 하나님이다. 그 약속을 그대로 지금 이어나가시는 거죠. 이 약속은 하나님이 맹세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어나가시는 거예요.
아멘.
사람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사는 자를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의인 그러면 의로운 사람, 정의로운 사람, 약한 자를 구해내는 사람, 그런 것을 의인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그거 아니고요. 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고요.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의인입니다. 로마서 10장 16절 17절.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가 어디 계신다고요? 안 계신 곳이 없지만은 우리 안에 계셔요. 우리는 그러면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아멘.
그래야지 믿어지고 확신이 서고 당당하게 우리가 살 수 있죠. 복음으로. 정리합니다. 새 언약의 복음을 깨닫고 믿는 자는 반드시 자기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시어 우리의 죄를 영원히 대속하시고 우리에게 새 언약 곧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말씀하심으로 인해 우리는 듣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순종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삶, 다른 말로 천국되어 복음으로 사는 삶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음 주 계속됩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 세 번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에서 자기 안에 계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사역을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다면 분명히 말씀을 하실 것이고 말씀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할 때 그때는 아무것도 들을 수가 없겠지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기도 중에도 말씀하시고 여하튼 간에 말씀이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게 되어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 하나님의 의 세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은 부족하고 아무 공로 없는 자지만 죄인 중에 괴수들 같은 자들이지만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계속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삶, 천국되어서 복음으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